오늘의 리뷰는 슈퍼미니프라 드래곤 시저! 주렌자의 여섯 번째 멤버 드래곤 레인저의 수호수입니다. 드래곤 시저. 우리가 어릴 적 이제 한국에서 방영할 때는 그냥 드래곤 조드 이런 이름으로 방영을 했었는데 정식 명칭은 드래곤 시저죠. 그래가지고 이제 박스부터 해서 굉장히 좀 추억 돋는, 역시나 패키지 정면도 과거 DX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위에도 이렇게 이제 드래곤 시저의 모습이 나와 있고, 그리고 옆에는 이제 합체를 했을 때 어떤 모습이 된다 라는 것과 뒤에도 역시 합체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것들이랑 합체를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리뷰하는 거는 제가 2017년도 7월 31일 출시했을 때 그때 출시 당시 만들었던 거다 보니까 박스가 아무래도 좀 됐어요. 더군다나 이전에 제가 대수신 리뷰했을 때도 그랬죠. 조카들이 좀 가지고 놀았다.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조카들이 좀 가지고 놀았었어요. 2017년 7월에 출시할 때 가격은 엔가로 3,500엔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리뷰 보도록 할까요? 자, 구성을 전부 다 완성을 해왔습니다. 뭐 드래곤 시저 본체랑 그리고 나중에 합체할 강룡신의 헤드, 얼굴 부분이랑 드래곤 엔틀러 결합용 지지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예요. 드래곤 시저 본체를 제외하면은 뭐 지금 당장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본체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드래곤 시저 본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정면에서 봤을 땐 역시 가슴 부분이 굉장히 좀 독특하죠. 6개의 붉은 색깔 점부터 해가지고 무늬라든가 이런 게 좀 화려합니다. 더구나 옆에서 봤을 때는 금색으로 도색되어 있는 파츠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좀 볼만하고요. 그 외에 파츠 분할되어 있는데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꼬리 부분, 꼬리는 초록색 파츠가 전부 다 이제 파츠 분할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립하는 맛이 또 있었고요. 그 뒤에 보면은 나중에 합체를 위한 이제 공간들이 조금 보여요. 뒤통수에도 좀 뚫려 있는 부분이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등 쪽도 나중에 이제 파츠가 분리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어릴 적에 이 드래곤 시저와 티라노사우루스를 같이 놓고 싶어 했는데, 지금 보니까 어쩔 수 없나? 이 사이즈 차이가 <laughs> 미니프라에선 사이즈 차이가 꽤 많이 나는 편이긴 합니다. 티라노가 이제 시저의 어깨도 살짝 못 미치는, 그 정도 사이즈다 보니까 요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뭔가 대수신 쪽이 좀 더 파츠들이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거죠. 대수신으로 합체하게 되면은 반대가 됩니다. 드래곤 시저가 어깨에 조금 못 미치는 그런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그래도 볼륨감이나 이런 거는 꽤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조카들이 좀 가지고 놀았었다 보니까 스티커의 훼손 상태가 꽤 높은 편입니다. 그거 감안해 주시고요. 일단 드래곤 시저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금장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이제 뿔 부분도 그렇고 각종 장식 부분에 초록색과 그리고 금색의 이제 장식들이 좀 들어가 있다. 그걸 좀 스티커로 표현한 부분이 많고요. 뿔 부분은 당연히 스티커고, 목이라든가 이 머리 부분, 여기 금색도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대신에 눈은 도색 파츠로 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렇게 몸통으로 내려와 보면은 기본적으로는 파츠 분할이에요, 대부분이. 그래서 여기 중앙에 금색 파츠라든가 초록색, 검은색 파츠까지도 전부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어요. 다만 이 검은색에는 스티커를 이용을 해서 금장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리어 파츠까지도 전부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어서 분할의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조립할 것도 꽤 있어서 그런 거 좀 재밌었고요. 고간부로 내려가면은 지금 요 금장 부분 역시나 스티커를 쓰고 있지만 요 초록색은 기본적으로는 파츠 분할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파츠 분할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죠. 근데 그 위에 스티커를 붙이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도 이렇게 금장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들어가는데, 여기가 이제 조카들이 가지고 놀다가 훼손된 부분. 짠! 아예 찢어졌더라고요. <laughs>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방금도 이야기했지만 이제 금색은 도색 파츠로 들어가 있어요. 나중에 흉부가 되는 부분이라 그런가 그래도 좀 신경을 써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검은색이나 초록색 역시 이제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금장 때문이라도 일단은 스티커를 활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손 부분, 여기도 참 귀엽게 잘 되어 있어요. 먹선을 다 넣어놔서 좀 디테일을 보기 쉽게 해놨는데 꽤나 이런 부분 보기가 좋았습니다. 개발 비화라든가 이런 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찾아보니까 초기 목업 때는 이 손바닥이 골다공증이었다고 해요. 속이 비어 있었는데 이제 실제품 만들면서 이제 손바닥을 꽉 채웠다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은 기본적으로 다 파츠 분할이에요. 와, 진짜 이 무릎 쪽에 금색과 초록색 파츠 분할인데다가 이제 골반 쪽에 금색과 초록색 파츠 역시나 파츠 분할. 꽤나 분할을 많이 해놨어요. 거기다가 발에 있는 검은색 파츠도 안쪽 바깥쪽 전부 다 파츠 분할인데다가 이렇게 발바닥을 보면은 그 특유의 무늬가 이제 스티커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파츠 분할이기는 한데 그 위에 스티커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꼬리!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초록색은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은근 조립하는데 꽤 재밌었습니다. 와, 이게 다 파츠 분할이 되어 있네 하면서 막 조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가동 같은 경우는 일단 머리에 가동 없고 허리도 이렇다 할 가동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팔이 살짝살짝 깔짝깔짝 좀 움직여주는, 손목도 마찬가지죠. 이제 합체 때문이라도 어쩔 수 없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관절은 볼관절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좀 유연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치만 옆으로 든다거나 하는 게 조금 이제 제약이 좀 있는 그런 형태고, 무릎 같은 경우는 쫙 폈다가 완전히 이렇게 굽혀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발목도 볼관절로 해서 꽤나 유연하긴 하지만 다리를 쫙 찢었을 때는 요게 접지가 잘 안 돼요. 보면은 이제 볼관절 특성상 이 윗부분이 뻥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아까 이렇게 일자로 다리를 편 상태에서 옆으로 드는 거는 제약이 좀 있는데, 요렇게 굽혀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든 상태에서 펴는 거는 굉장히 크게 펴집니다. 요렇게 해서 접지를 해보려 그러면은 뭐 이렇게까지 포즈를 취할 일은 없겠지만 좌우가 좀 붕 뜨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포즈 취할 때는 제대로 이제 양발을 바닥에 접지시킨 상태에서 하는 게 좋겠죠. 다만 뭐 다 좋습니다. 뭐 이제 드래곤 시저인 거, 뭐 주렌자인 거 다 좋은데 이 친구는 슈퍼미니프라는 겁니다. 조립할 때 다른 데 다 괜찮았는데 유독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한 군데 있었어요. 거기가 어디냐? 이제 합체될 때 사용되는 조인트인데, 꺾이는 조인트인데, 나중에 이렇게 드래곤 시저의 몸을 가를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가르고 나면은 이렇게 허리를 안쪽으로 꺾어줄 거예요. 이 관절 보면은 조립할 때부터 이미 허옇게 떴죠? 반대쪽은 어떻게 됐냐? 금이 갔어요. 이미 금이 갔어요. 네, 되게 웃긴 게 처음에 조립했을 때는 오히려 금 간 쪽이 훨씬 스무스했어요. 얘는 금이 안 간 쪽은 되게 뻑뻑했거든요. 이거 움직이는 거 맞아? 이런 느낌이었는데 금 가니까 오히려 스무스해졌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루기가 더 편했다는 그런 제 개인적인 후기라는 거. 그럼 나머지 부분들은 괜찮냐라고 하기에는 전체적으로 처음 조립할 때는 관절들이 다 뻑뻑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조립할 때 그냥 조심하시면서 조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가자! 드래곤 시저! 저렇게 수주검으로 피리를 불면 이렇게 드래곤 시저가 물에서 이렇게 붕 하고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런 등장 연출은 지금 생각해도 참 뭔가 로망 있다. <laughs> 로망 있다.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리고 꼬리를 드릴처럼 회전시키면서 공격하던 스피닝 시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던 공격입니다. 꼬리로 팍 하고 이렇게 쳐버리는 게 그게 참 멋있었거든요. 그리고 드래곤 시저가 본격적으로 합류하게 되면서 탄생하게 되는 강룡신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대수신에서 코어를 티라노에서 드래곤 시저로 바꾼 형태죠. 그래서 팔과 다리는 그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수신에서 티라노랑 프테라 쪽은 떼어낼 거예요.
그리고 드래곤 시저를 이제 분리를 시켜줄 건데 일단은 팔쪽 떼어내고요. 그리고 꼬리 떼어내고요. 그리고 하반신을 잡고 좌우로 갈라서 이제 가슴 부분 떼어내고 머리도 이렇게 밑으로 빼주면 됩니다. 그대로 다시 닫아준 다음에 허벅지 앞쪽 커버를 열어준 다음 다리를 역각으로 완전히 꺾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발끝에다가 커버를 맞춰주면은 이제 하체도 준비 끝입니다. 반대쪽 마찬가지. 그리고 처음에 구성 볼 때 있었던 강룡신용 헤드 있죠. 이게 몸통 열고 넣어야 되지. 몸통 열고 머리 위치를 먼저 일단 맞춰준 다음에 잘 보면은 사각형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거를 몸통이랑 연결해서 이렇게 고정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떼어낸 어깨 쪽 있죠? 이거를 손을 접고 팔을 접어서 수납을 시켜준 뒤에 좌우를 연결해줍니다. 그 다음에 가슴에다가 장착! 그리고 어깨 조인트를, 정확히는 이제 맘모스 고정용 조인트가 되겠죠. 팔 쪽에 있는 거 다 꺼내주고 뒤통수에도 조인트가 하나 숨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고정용 조인트거든요. 따로 이렇게 빼놓기만 하고 맘모스를 가지고 옵니다. 등 쪽에 있는 조인트에 맘모스를 그대로 연결을 해주고요. 좌우를 이렇게 조인트 맞춰서 닫아주고, 그리고 아까 뒤통수에서 꺼낸 조인트를 원래는 티라노의 꼬리가 고정되는 쪽에다가 고정을 시켜줍니다. 다음 트리케라톱스 사벨타이거를 가져와서 티라노처럼 똑같이 오른다리 왼다리 연결! 그리고 전용 무장인 드래곤 엔틀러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꼬리에 가장 끝쪽 두 개를 빼고 가슴 가져와서 가슴 뒤쪽 커버를 열면은 손잡이가 나옵니다. 이 손잡이를 뒤쪽에 다시 연결을 해주고 드래곤 엔틀러용 지지대, 거치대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장착해주고 그 위에다가 꼬리를 달아주면 강룡신 완성! 요것도 뽕이 찼지. 야, 이거는 그 시절을 안다면 요거는 싫어할 수가 없는 그런 형태죠. 보통 이제 그 뭐라 그러지? 2호와의 합체, 2호 메카의 등장이라던가 뭔가 피를 들끓게 하는 그런 합체가 있잖아요. 저는 강룡신이 그랬어요. 진짜 진짜 좋았어요. <laughs> 일단 머리 쪽을 마치 붉은 색깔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흉부 제대로 된 금색이 이제 완벽하게 보입니다. 좌우로 찢어져 있던 게 하나로 합쳐졌죠. 상당히 화려하죠. 거기다가 팔이나 뭐 다리는 이미 대수신 때도 봤던 거긴 한데 무릎 쪽이 상당히 커져요. 원래 완구, 옛날 완구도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상당히 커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긴 하다. 아무래도 근데 세워놓는다는 의미로 봤을 때는 상당히 박력 있는 형태이긴 하죠.
뒷모습은 맘모스 뒤쪽에 이제 원래 꼬리가 길게 있어야 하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조금 어색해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 뭐 큰 이질감은 없었어요. 일단 머리 가동, 허리 가동은 없습니다. 나머지 가동은 아까 고관절은 봤던 데긴 하지만 허벅지 파츠가 올라와 있잖아요. 다리 들 때 더 불편해졌어요. 무릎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이제 기존에 트리케라톱스나 사벨타이거가 가지고 있던 그 무릎을 활용을 하긴 하는데, 원래라면은 얘가 통으로 움직이는 게 맞기는 해요. 원래 그 슈트 특성상 이 발과 이 다리 쪽이 하나가 되어 있는 형태거든요. 얘가 무릎 장갑인 거예요, 지금 보면은. 모든 관절을 활용하면은 완전히 굽혀지는 무릎을 볼 수 있지만 위에 형태가 굉장히 망가진다. <laughs> 그런 건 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합체할 때 느꼈는데 이 무릎 조인트가 너무 타이트합니다. 이거 움직이질 않아요. 지금 허옇게 뜬 거 보여요? 원래 이렇게 파츠가 허옇게 뜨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합체하면서 허옇게 뜬 거예요. 이거 진짜 자칫 잘못하면 바로 부러지겠네. 휘었네 벌써. 아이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강룡신 완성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대수신과 드래곤 시저의 합체, 수제 대수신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까랑 결합 방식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드래곤 시저의 결합 방식. 그러니까 몸통을 가릴 거고요. 대신에 몸통을 다시 만들어주진 않을 거예요. 일단은 꼬리 빼고, 꼬리 빼고, 꼬리 뒤쪽 두 개 필요 없고, 어깨 좌우 빼고, 좌우 빼고, 팔을 접고 다시 그대로 껴줍니다. 똑같이. 다음 몸통을 갈라서 가슴을 떼어내주고 그대로 벌릴 거예요. 다리는 아까 만들었던 것처럼 이제 강룡시 때처럼 이렇게 역각으로 꺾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아래쪽으로 쭉 꺾어줄 겁니다. 그리고 뒤통수에 있던 조인트 있죠? 뒤쪽으로 다시 꺼내요. 꺼내고 준비. 그리고 뿔을 눕혀져 있던 뿔을 이렇게 세워줍니다. 이러면 드래곤 시저의 준비는 끝이고요. 대수신은 어깨 그대로 접고 그리고 뿔을 뒤로 접고 이러면 준비 끝이죠. 아, 꼬리까지 이렇게 떼줘야 된다. 꼬리까지 떼준 상태에서 그대로 드래곤 시저가 이 위로 올라오면, 그리고 뒤통수 조인트를 결합을 해주면 완성! 수제 대수신! 이 전체적인 밸런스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형태긴 합니다. 이게 상체가 너무 커져가지고 일단은 어깨를 팔로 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버리기 때문에 팔 가동이 안 돼요. 팔꿈치, 있던 팔꿈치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팔도 그냥 이렇게 통으로 앞으로 들어주는 것밖에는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어깨 위로 이렇게 크게 장식이 달리다 보니까 전체적인 가동 자체가 굉장히 제약이 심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작품 속에서도 큰 액션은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뭐 그래도 이렇게 또 합체가 됐다는 게 굉장히 좀 놀랍기도 하고, 제가 킹브라키오가 없어서 이번에 샀어요. 이번에. 그래서 킹브라키오 리뷰를 내년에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발송 일정 생각하면은 이거 빨리 이게 태워가지고 이제 구극대수신을 만들고 싶은데 말이죠. 빨리. 그리고 이 상태에서 드래곤 시저에 있었던 무장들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 일단 꼬리를 아래쪽에 달아줄 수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저거였죠. 원래는 이제 강룡신의 무릎이 되는 부분이었죠. 그리고 드래곤 시저의 흉부도 앞부분을 이렇게 연장시킬 수 있는데 얘가 지금 좀 잘 빠지네요. 애초에 연장되는 부분이 좀 타이트해서 이렇게 <laughs> 꺼내는데 좀, 예, 됐다. 이런 식으로 꺼내서 자, 이렇게 발에 걸리지 않게끔 달아주면은 이제 무장까지도 완성. 굳이 이러지 않아도 뭐 antler 지지대도 그대로 있겠다. 그냥 드래곤 antler 그대로 만들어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슈퍼미니프라 드래곤 시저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가 드래곤 시저를 어릴 적에 되게 좋아했는데 방금 제가 영상에 잠깐 이렇게 비췄지만 이 수주검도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드래곤 시저를 상당히 좋아하다 보니까 갖게 됐는데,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또 합체도 해보고 막 이런다는 게 또 아무래도 낭만 있기도 하고, 이 주렌자라는 시리즈에 나온 메카닉들 자체가 디자인도 좋았고, 특히나 저는 그 중에서도 역시 드래곤 시저를 제일 좋아하긴 했습니다. 다른 거보다 강룡신 이런 거보다 전 드래곤 시저 이 자체가 되게 좋았어요. 최근에 이제 재판을 하죠. 그래서 이제 예약이 한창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저도 하나 더 샀어요. 그래서 <laughs> 다음에 이제 뭐 이제 킹브라키오까지 오면은 그때 다시 한 번 더 꺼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 가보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뿌시.